무슨 겁나는 데인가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사이버 테러 대응센터 씨티알씨 씨티알씨 메인 에이치티엠 컴퓨터 범죄 수사의 선구자인 사이버 범죄수사 제이십일 세기 첨단 정보통신제에 발맞춰 최첨단 해킹 수사 장비를 도입 세계 제일의 수사 능력을 갖추고 사이버 치안의 메카인 사이버 테러 대응센터로 태어났습니다. 씨티알씨는 사이버 공간 내의 정보 이용 방해, 정보 오용, 인터넷을 이용한 범죄 등 모든 사이버 테러를 방지합니다. 명실공히 사이버 공간의 첨병으로서 사이버 세계의 안전을 확보하고 국민들이 안심하고 정보를 이용할 수 있는 정보 안전사회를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버 테러 대응센터 연역 해커 수사대 발대 천구백구십오 시월 소속 외사관리관 구성 두 개 팀 컴퓨터 범죄 수사대 발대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 사일 소속 형사국 지능과 인원 열 명 구성 수사팀 협력관 사이버 범죄 수사대 발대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이십삼일 소속 수사국 지능과 인원 열여섯 명 구성 수사일반 수사이반 사이버테러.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